생명의 길, 구원의 길이신 하나님 아버지, 오직 의지할 것은 하나님 아버지밖에 없다는 걸 알면서도 저희의 뜻과 방법을 쫓다가 항상 넘어지고 다치고 깨져서야 다시 하나님을 찾는 예수님 곁을 그저 배회 중일지 모르는 저희를 언제나 사랑으로 이 예배의 자리에 불러주시고 저희를 형언할 수 없는 사랑으로 감싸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지난 한 주 동안 예배를 통해 주신 은혜를 받고 세상으로 돌아간 우리의 모습은 이백칠십육 명을 구했던 백부장의 모습이 아닌 세상이 주는 근심과 걱정으로 자기의 목숨을 부지하기 위해 발버둥 쳤던 군사들의 모습이 아니었나 회개하오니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은혜를 받고 돌아서면 잊어버리는 초급적인 그리스도의 모습을 버리고 은혜를 통해 변화하여 영적인 눈으로 세상을 바라볼 수 있는 능력을 주시옵소서. 오늘 이 예배에 주님 홀로 영광 받으시옵소서. 이 시간 저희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자의 모습으로 나오길 원합니다. 꾸밈 없이 거짓 없이 진실된 모습으로 주님 앞에 서길 원합니다. 예배를 방해하는 어지러운 마음을 붙잡아 주시고 오직 주님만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잠시 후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실 담임 목사님을 성령으로 인도하사 주님께서 오늘 저희에게 꼭 하시고 싶어하는 말씀을 하나도 빼먹지 않고 다 전달하게 하시고 말씀을 받는 저희들도 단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고 모두 받아서 이 생명과 같은 귀한 말씀을 통해 시들었던 저희의 영이 다시 살아나고 믿지 않는 가족들과 주변 사람들의 영을 살리는 구원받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길 기도합니다. 온라인 예배를 준비하는 과정 속에 주님의 지혜가 함께 하셔서 온라인으로 드리는 금요 예배와 주일 예배가 항상 기술적 어려움 없이 잘 진행될 수 있도록 하여 주시고 함께 모여 예배할 날이 빨리 오기를 기도합니다. 청년부 예배도 항상 감사와 은혜의 간증들이 넘쳐나도록 그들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많은 교회들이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갑작스러운 예배의 변화 속에 성도들의 믿음 생활 또한 흔들리고 있습니다. 이 어려운 시기를 잘 극복하고 교회가 세상에 주님의 더 큰 일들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능력 부어주시옵소서. 저희의 믿음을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이 어지러운 세상에 주님만 의지하게 하여 주시고 이해할 수 없는 상황에도 감사하며 나갈 것을 믿사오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